자, 서문여고 십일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풀어드릴까요? 일 번 기하적, 이 번 대수적, 삼 번 둘 다. 네, 둘 다요? <laughs> 네, 알았습니다. 네. 이게 서술형으로 하는 거랑 애들 지도할 때 되게 애로사항이 많으시죠, 그쵸? 근데 평행이동을 해서 하는 거는 서술형으로 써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선은 어, 그 기하적인 풀이와 대수적인 풀이 둘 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정석적인 게 대수적인 풀이지 않겠습니까? 네, 우선 대수적인 풀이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되어 있고 증가함수래요. 그럼 증가하는 모양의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 주어져 있는 준식이가 영에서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의 값이 일이고, 그 다음에 영에서부터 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가 칠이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영하고 삼 사이에서 에프엑스가 양과 음이 바뀌는 지점이 존재했다, 뭐 이런 뜻이겠죠. 넓이하고 정적분의 값이 차이가 난다는 뜻이니까. 자, 그렇게 된다는 뜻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삼 플러스 오를 만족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적분 구간이 영에서 삼이기 때문에 삼에서 육, 육에서 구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식을 이용해서 풀어달라는 거고요. 더 중요한 조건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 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고, 이 뜻입니다. 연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기하적으로 풀 때 중요한 거고요. 자, 그래서 바로 한번 구해 볼게요. x축, y축에서 x equal 구와 에프엑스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죠? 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절대값이 되겠죠. 그러면 얘를 갖다가 뜯어요. 대수적으로 푸는 게 영에서 삼까지 아, 너 더하기 삼에서 육까지는 또 너 더하기 육에서 구까지는 또 너. 자, 이렇게 세 개를 뜯으라는 소리입니다. 그죠? 뜯었어요. 근데 첫 번째 얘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칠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기 이걸 처리를 하셔야 되죠. 자, 근데 절대값 에프엑스인데요. 실제로 이 에프엑스는 삼에서 육 구간에서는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요? 증가함수인데 얘가 양과 음이 바뀌었으니까 삼 근처에서는 벌써 양이거든요. 계속 증가함수인 거니까 삼보다 넘어갈 때는 무조건 양이란 소리예요. 그럼 너를 갖다가 절대값을 갖다가 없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너 없어요? 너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너를 갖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어, 삼에서 육까지 이 에프엑스를 저거로 바꿔치기 들어갑니다. 그럼 이게 삼 플러스 오 이렇게 바꿔치기 하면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영에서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하고 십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네. 됐죠? 네. 됐죠? 네. 삼에서 육까지 이거인 거니까 얘를 평행이동을 생각했다고 치면은 영에서 삼까지랑 같습니다. 고로 얘의 값이 또 나와 있기를 얼마 나오는 겁니까? 일이니까 요거는 십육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얘는요 몇 번 밀어줘야 돼요? 두 번 밀어야 되죠? 그러면 밀고 밀고 하면은 십이니까 삼십 하나 나올 거고 또 나오는 거 일. 이렇게 돼서 삼십일. 그래서 대수적인 풀이는 요 정도로만 하시면 칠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삼십일, 오십사. 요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림으로 이렇게 풀어놓고 사실 그림으로 풀었는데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이렇게는 풀겠는데 그림으로 오히려 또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하적인 풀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그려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지워도 될까요? 네, 지울게요. 네, 뭐 별거 아니니까. 네. 네? 답이 오십사인지는 제가, 네. 네, 답이 오십사인데 답이 또 뭐라고 돼 있어요? 아, 네, <laughs> 그죠? 네. 네, 이놈의 오답은, 네, 오십사. 네, 오답. 네. 자, 그러면, 네, 이제 기하적인 풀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확한 그림까지도 필요 없죠. 네. 아, 요게 영에서 삼까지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된다고 칠게요. 네. 그럼 실제로 이 부분의 넓이를 에이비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칠이고 B 빼기 A가 얼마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냐면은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삼, 사 갈라쇼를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적으로 치면은요. 맞죠? 네. 근데 이게 지금 연속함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의 그래프가 삼만큼 밀면 또 이렇게 간다 이런 뜻이고 또 이렇게 간다인데 이거 두 번째 건 안 할게요. 자, 됐죠? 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찍찍찍찍찍찍 그어버리면 이거의 끝이 여기로 연결이 돼야 되니까 이 녀석이 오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오만큼 올렸다는 소리가 되는 거니까 이게 오 맞죠? 그럼 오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여기 점이고 여기 점인 거니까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도 지금 현재 높이가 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를 봤다가 여기가 삼인 거야. 여기가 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풀이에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지금 삼이니까 삼, 오, 십오니까 여기가 십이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맞죠? 네. 그러면 이게 실제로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삼에서 육까지 적분한 거는 십육입니다. 네.
되셨나요? 네. 삼에서 육까지 적분한 건 십육입니다. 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올리시면 돼요. 사각형 하나만 더 올리면 돼요. 네. 됐죠? 네. 네. 이십 번 갈게요. 네. 어, 이번 기말고사 범위에서는 나올 수 없는 문제예요. 네. 미적으로 넘어갔지 싶고요. 네. 미적에서 나올 것 같고요. 네. 어쨌든 그 구미적분 원인을 하다 보니까, 어, 어쨌든 정적분과 무한급수 문제가 나오는데, 오랜만에 나왔어요. 정적분과 무한급수 문제가. 네. 자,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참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에프엑스가 어, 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얘가 그 x축과 만나는 두 개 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 이 이렇게 됩니다. 네. 자, 그럼 k가 이제 일에서 이엔까지 어, 인 두 자연수 엔케이에 대해서 a를 지나고 y절편이 어, a를 지나고 y절편이 얼마인 거냐면 얼마라고 돼 있죠? n분의 이케이. 네. 인 직선이 에프엑스와 만나는 기타 others 점을 요놈을 씨케이라고 갔을 때, 자, 요놈에 대해서 뭘 물어보는 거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케이 요놈의 삼각형의 넓이를 갖다가 에스케이라고 하자예요. 사실은 이건 에스케이식만 잡으면 정적분과 무한급수 계산은 어렵지가 않거든요. 이게 어떤 기하적인 의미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사실 좀 못 찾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식만 세워주시고 다시 새로운 그냥 정적분과 무한급수 문제로 푸는 걸 저는 애들한테 추천을 하거든요. 별로 이 어렵, 계산이 어렵지가 않은 게 우선 기울기 자체가, 기울기 얼마죠? 네? n분의 k? 네, n분의 k. 오케이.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 요거죠? 요거랑 누구랑 연립을 해야 되냐면 브이에스부터 씨발. 자, y는 얼마죠? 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네. 요거랑 요거랑 연립을 해야 되는데 이미 얘랑 얘랑은 중근, 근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머지 근만 찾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그냥 나눠버렸다고 치면 너님은 마이너스 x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쓱쓱 하면 x는 어, 이 더하기 n분의 k야 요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어, 어, 빼기인데 뭐가 틀렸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아, 네, 넘어가야 되니까 빼기겠죠? 네, 요게 되겠습니다. 자, 요게 x고요. 네. 요 만나는 요게 씨케이 엑스 좌표고요. 네, 여기가. 그 다음에 그거를 어디다가 집어넣어야 되죠? 뭐 직선에다 넣든 이차 함수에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씨케이 좌표가 나오겠네요. 네, 씨케이 좌표 다시 떠볼게요. 얼마죠? 어, 이 마이너스 n분의 k. 그 다음에 이차 함수에다가 집어넣고 정리한 놈이 필요한데, 아, 직선에다 넣는 게 낫겠구나. n분의 k에 얼마죠? 네. 사 빼기 n분의 k. 직선에다 집어넣는 게 조금 더 빠르네요. 네. 여기 나왔죠? 여기가 지금 높이로 들어갈 새끼입니다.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 에스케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니까 이 곱하기 n분의 k에 사 마이너스 n분의 k 이거거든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게 limit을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몇? 삼. 시그마 케이 일에서부터 n까지 이 곱하기 n분의 k 사 빼기 n분의 k. 자, 정적분과 무한급수죠. 네. 어, 어떻게 할까요? 엑스케이를 누구로 볼까요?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던데. 네. 그럼 구, 적분 구간의 길이가 영에서 일. 죄송해요. 부러뜨렸어요. <laughs> 네. 제가 고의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하죠? 네. 자, 삼 integral 영에서 일. 적분 구간 영에서 일. 요거 x로 바꾸고 x로 바꾸고. 네. 그러면 이엑스에 사 빼기 x, 뭐 dx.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잠깐만요. 이게 뭐가 또, 뭐가 또, 또, 느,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네. 아, 네. 병신짓 했죠. 자, 제가 구한 건 뭐죠? 맞나? 잠깐만요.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죠? 당황스럽네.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이분의 일 맞죠? 네. 맞죠? 문제 없죠? 이제 왜 당황스러운지 알아요? 풀이가 이상해서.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신나게 풀고 보니까 풀이가 잘못됐네요. 답 또 잘못됐나? 혹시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신 분 계시나요? 답 십 나와요? 아, 이것도 오답이네요. 이거 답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알아요? 팔분의 육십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시 마지막 또 오답입니다. 네. 네. 어, 십 도 나오신 분. 네, 네, 됐습니다. 두 명 나왔으면 된 겁니다. 네, 그죠? 네. 네, 그죠? 네. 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